안녕하세요, 소자쌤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만든 짤강인데요. 자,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대비하는 친구들이라면 좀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주세요. 여러분들한테 어마어마하게 유용한 팁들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보면은 여러분들 연립부등식인데 짜증나는 미지수 컨트롤 스킬이라고 돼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 미지수가 껴져 있으면 이거를 추론해야 된다는 거죠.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거를 이 경우는 어떨까, 저 경우는 어떨까 케이스를 나눠가지고 생각해야 되는데 좀 꽤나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 특히나 추론이 좀 어려운 친구들이라면 이런 문제에 상당한 심리적 거부감이 들 수는 있습니다. 네, 근데 여러분들 좀 빨리 풀 수 있는 스킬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계산을 절반으로 단축시킵시다. 솔직히 말해서 아이 뭐 미지수 나오는 거 풀 수 있어 라고 하는 친구들이라도 자, 그거를 솔직히 시험장에서 1분 안에 풀 거냐 혹은 10초 만에 풀 거냐에 따라서 등급이 달라질 수 있어요. 제가 써먹을 수 있는 테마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합일정이나 차일정이 이제 해당되면 아, 요걸 기억했다가 써먹어야겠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제가 총 3문제를 다룰 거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한 문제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4점짜리 문제로 출제된 기출문제 가져올 건데 굉장히 빠르게 풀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몸소 보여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까지 꼭 집중해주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가 2개다. 양의 실수 k 범위를 구해라 라고 했는데, 자, 일단 다짜고짜 듣지 마시고요. 일단 여러분들 잠깐 정지 눌렀다가 빨리 풀어보고 오세요. 1분 시간 줄게요. 자, 여러분들 풀었다고 생각하고요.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연립부등식을 만족한다. 자, 위에 거를 풀게 되면 절대값이 풀리는 거니까 당연히 그냥 이거 쉽게 풀어야겠지. 자, 이거 가지고 고민하고 있으면 안 돼요. 들으면 안 돼요, 이거. 자, 이거 풀면은 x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와 마이너스 2 플러스 k 사이에 있겠죠. 자, 다음 두 번째 거를 풀게 되면 얘는 x 플러스 2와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존재하겠죠. 등호 붙여 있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요 두 개를 수직선에 딱 표현해가지고 겹치는 부분에 정수가 딱 두 개만 들어올 수 있게끔 추론해보자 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겠지. 일단은 마이너스 2와 1을 그려요. 보통 이렇게 하겠지? 그리고 정수가 몇 개인지를 카운팅을 해. 그랬더니 요 사이에 4개가 있어. 4개가 있는데 얘네들이랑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겹치는 부분에 딱 두 개만 들어올 수 있게끔 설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어떻게 풀었을 것 같냐면 한번 선생님 예상해 볼게요. 아, 일단은요. 일단 여기가 어딘지 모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겹치게 만들어서 이렇게 뭐 대충 이렇게 해가지고 이 겹치는 부분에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이 나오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뭐 마이너스 2 플러스 k가 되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가 된다. 그렇게 해서 여기 있는 범위를 여기 사이에 잡겠다. 근데 여기 있는 거 여기보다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네. 두 번째까지 안 가길 바라겠지만, 자, 하여튼 여기서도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겹치게끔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도 가능하지 않겠냐. 그지? 그렇게 해서 여기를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잡고 여기를 플러스 k, 마이너스 2 잡아가지고 또 하겠습니다. 자, 혹은 여기 사이에 두 개를 이렇게 선택하게끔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지? 생각은 이렇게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약간 센스 있는 친구들이었다면은 당연히 마이너스 2보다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가 더 작겠죠? 왜냐면 양의 실수 k라 그랬으니까. 아, 그러네. 그럼 마이너스 2보다는 얘가 왼쪽에 있으니까 아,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가야 되겠구나. 그치? 그럼 여기 있는 게 이제 마이너스 2 플러스 k가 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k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존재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뻥 뚫려져 있으니까 얘를 다 포함하려면 마이너스 1을 마이너스 1이랑 같으면 안 되고 얘는 같아도 된다. 그치? 그래서 이제 k를 양변에 2, 2, 2 더해주게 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아, 그래서 양의 실수 k의 범위를 구했다. 자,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푸는 게 틀렸다는 게 전혀 아니에요. 이렇게 푸시면 돼요. 그런데 자, 조금 더 눈여겨봤다면 여기 있는 얘네들을 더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 두 개 더했더니 뭐야, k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4네. 그죠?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는 합일정이라 부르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제. 자, 보시면 야, 요거의 해석이 뭐다? 양 끝값을 더했더니만 k가 사라지면서 미지수 사라지고 마이너스 4네. 합이 마이너스 4로 일정하네 라는 거예요. 일정하다는 건 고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때 여러분 마이너스 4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여기 k에다가 내가 무슨 값을 넣더라도 이 값과 이 값의 가운데가 딱 고정돼 있다는 것을 의미해요. 예를 들어 볼게. 좀 쉬운 걸로 가볼게요. 여러분 만약에 3부터 x가 9까지 이렇게 돼 있어. 자, 양 끝에 있는 값을 한번 더 해보세요. 그럼 합이 몇이다? 12죠. 12. 그러면은 실제로 한번 우리가 3이랑 9를 한번 해보면 요 가운데가 뭘로 고정돼 있다? 6으로 고정돼 있잖아요. 근데 이 12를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면은 가운데 중점 구할 때 쓰는 거죠. 그러니까 아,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를 한 게 여기니까 아, 무조건 이렇게 똑같네, 거리가. 자, 두 번째 2에서부터 10까지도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여기 있는 거 두 개 더하면은 얘도 12야, 그지? 그러면 2랑 10은 여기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6으로 고정돼 있네. 아, 그러니까 2에서부터 6까지, 6에서부터 10까지 떨어져 있는 게 똑같네. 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양끝이 숫자가 이렇게 달라진다 하더라도 양 끝에를 두 개를 더한 게 고정돼 있으면 이 양 끝에 가운데가 고정됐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됐지? 그래서 합이 일정하다라고 하는 거는 중점이 고정돼 있다. 이렇게 기억하고 외우셔도 돼요. 이해됐죠? 자, 그래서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뜻이야. 마이너스 1을 기준으로 적당한 k를 내가 집어넣었더니만 하여튼 이렇게 구간이 설정이 됐어요. 가운데가 이거 똑같죠? 고정돼 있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꼭 이렇게 고정될 필요는 없어. 더 길 수도 있지. 이렇게 더 길어질 수도 있어. 그래도 하여튼 간에 얘는 k 어떤 값을 넣었더니만 더 길어졌어. 그치? 그렇지만은 얘는 똑같이 고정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보면 되지. 마이너스 2라는 값에서 플러스 k니까 이 마이너스 2부터 여기서부터 2까지 이르는 거리가 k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k만큼 오른쪽 벌어지고 왼쪽으로 k만큼 벌어졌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이 여기서 말하는 이 k는 아, 여기서 벌어진 거. 마이너스 2 기준으로 마이너스 k니까 k만큼 벌어진 거. 이렇게 생각해도 무방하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걸 가지고 아까 그 문제 다시 가봐. 그러면 자, 아까 어떻게 했지? 마이너스 2랑 1은 이제 고정됐으니까 요 4개에서 시작한다 그랬죠. 그죠? 그리고 봤더니 얘는 뭐였다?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였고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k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두 개 합이 마이너스 4로 일정하니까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2죠. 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가운데구나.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가운데구나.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가운데니까 이렇게 생겼든 이렇게 생겼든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 라는 걸로 이제 해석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정수를 두 개까지는 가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 얘가 얘까지는 이게 좀 더 벌어져가지고 요렇게끔 그려지면 이게 두 개 포함되겠네 이 말이야. 근데 아까 전에 여기서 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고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k니까 마이너스 2 기준으로 플러스 오른쪽 k만큼 왼쪽으로 k만큼이란 뜻이니까 여기서 지금 똑같이 떨어져 있거든요. 여기 벌어질 수 있는 게 얼만큼이다? 벌어질 수 있는 k가 1보다는 조금 더 가야 돼, 그치? 1보다는 조금 더 가야 되고 그 다음에 2보다는 조금 더 가면 안 돼. 2보다는 작아야 돼. 근데 2랑 똑같아도 상관이 없어. 왜냐면 구멍이 뻥 뚫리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얘는 2랑도 같아도 돼. 바로 풀 수가 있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는 합일정이다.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차일정으로 가야지. 차일정. 자, 한번 가볼게요. 이것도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잠깐 정지 눌렀다가 1분 드릴게요. 1분 만에 풀고 한번 다시 와서 들어보세요. 아시겠죠? 자, 연립부등식. 자, 요거랑 요거를 풀라 했는데 저 위에 거는 뭐예요? 마이너스 1과 6 바깥에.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혹은 6보다 크거나. 됐지? 그 다음 두 번째 거를 보니까 이거 인수분해 하게 되면 어떻게 돼야 돼요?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6이랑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어디 사이에 있다? k 플러스 2와 k 플러스 6 사이에 있다라고 해야겠죠. 이 k 플러스 2보다는 얘가 4만큼 큰 거니까. 그쵸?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해를 갖지 않아야 된대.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된다라는 의미죠. 그러면은 이제 마이너스 1과 6은 우리가 딱 잡기가 쉬우니까 수직선상에서 그림을 그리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을 그리려고 하니까 이건 좀 쉽다. 그죠? 여기 있는 게 여기랑 겹치면 안 되니까 아, 이렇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풀었을 거라고 생각되냐면 얘보다는 얘가 크거나 같고 얘보다는 얘가 크거나 같다 해서 마이너스 1보다는 k 플러스 2가 크거나 같고 and k 플러스 6보다는 6이 크거나 같다라고 식을 세웠을 것 같아요. 그럼 이때는 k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때는 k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 따라서 마이너스 3과 0 사이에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3, 최대값은 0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죠. 자, 이 풀이가 당연히 옳은 풀이가 맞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자, 이제 이때는 또 어디에다가 초점 맞추냐? 여기랑 여기 두 개 어때요? 두 개를 이번엔 더하면 일정하진 않아요. 고정된 건 아니에요. 근데 빼면은 k가 또 사라져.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게 되면은 4로 고정돼 있죠. 아, 이걸 우리는 차 일정이라 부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해석을 해보자고. 양끝 값을 뺐더니 고정돼 있어. 어떤 값이 4로 고정돼 있어. 그쵸? 그러면은 사실은 여기서 이걸 뺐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 길이잖아, 길이. 그러니까 이때는 차 일정은 길이가 고정돼 있다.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아, 길이가 4로 딱 고정돼 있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뭐 k다 적당한 값을 넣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쳐봐요. 그러면 또 다른 k 값을 넣었을 때는 이 길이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위치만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됐죠? 그래서 길이가 고정돼 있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까 전에 중점이 고정돼 있었어요. 자, 그럼 이 문제 다시 가보면 봐봐. 여기서 얘가 길이가 4로 고정돼 있거든요. 4로 고정돼 있는 이것을 어떻게 이렇게 움직여야 겹치는 게 없을까라는 걸 생각하는 건데, 당연히 이 k 플러스 2라는 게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니까 얘가 k가 최소라는 건 어쨌든 이 왼쪽에 있는 값이 최소, 제일 왼쪽에 있는 거거든요. 그럼 제일 왼쪽에 있으려면 여기 그 자체가 돼야 돼. 그래야지, 그지? 그래야지 해가 없어요. 얘는 칠해지는 거지만 아까 전에 이 보라색은 없으니까 등호가. 그래서 아, 여기에 k 플러스 2가 존재하면 일단은 최소값이구나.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 그럼 이때 최소값 뭐다? 여기서 얘가 같은 거니까 k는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지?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이 4라는 거 길이 고정을 하면서 계속 움직이는데 가장 최대라는 거는 얘 값이 가장 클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은 이 값이 k 플러스 6이 되면 돼요. 그지? 그래서 k는 최대값이 0이었다. 이렇게 해서 거의 10초 만에 푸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우리 모의고사 4점짜리 문제도 좀 빠르게 풀 수가 있어요. X에 대한 연립 2차 부등식을 볼 건데 여기 있는 거는 어때? X가 3과 7 사이에 있다라고 풀리겠죠? 위에 거. 그 다음 밑에 거를 보게 되면 얘는 x 마이너스 자 n의 n-2니까 x-n에다가 x-n 플러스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네요. 그러면 얘는 x가 n보다 n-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가 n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될 거야, 그지? 그러면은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범위가 겹쳤는 걸 이렇게 딱 봤을 때 그 해가 정수가 딱 4개만 되도록 하래요. 오케이. 그럼 우리는 일단 요거 미지수니까 얘를 보자고. 그러면 3과 7 사이니까는 요렇게 일단 핑크색 됐겠네, 그지? 그럼 여기에 정수가 하나, 둘, 셋, 넷, 5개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거 양끝값을 이렇게 벌렸을 때 겹치는 부분이 딱 4개만 되도록이니까 이 5개 중에서 1개만 딱 아웃시키고 4개는 포함할 수 있도록 얘를 추론하는 거야. 근데 가만히 봤더니 이 n이라는 것과 n-2라는 것은 가만히 보니까 차 일정이에요. 그죠? 차 일정. 여기서 이거 빼면 2로 고정돼 있어. 아, 그럼 길이가 2로 고정돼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거죠. 그리고 자연수 n이라 했으니까 더 쉬워. 이 n-2와 n은 무조건 정수점만, 정수점 포인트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 길이가 2로 고정돼 있으니까 만약에 얘를 여기다 잡았다 치면 2니까 n은 여기야 돼. 이렇게 벌어져야 된다는 거야. 이해됐죠? 요거 이해됩니까? 그래서 여기다 써놓을게. N이 n-2보단 작거나 같다. or n, x가죠? x가. 그 다음에 or x가 n보다 크거나 같답니다, 지금. 자, 요 두 개는 차 일정이니까 길이가 2로 고정돼 있어. 근데 자, 처음에 요 5개 중에서 한 개는 날려야 돼. 그럼 어디서부터 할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얘는 무조건 5개 다 포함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얘를 사이에 두고 이렇게 벌어지면 여기가 4개가 들어오겠구나. 칠해줘야지. 그지? 왜냐면 이거 벌어져요. 이렇게 되니까 여기는 삭제되고 4개가 딱 들어오는 거야. 이해돼요? 그러면은 이게 뭐가 된다? 이 자체가 n이 되잖아. n. 오른쪽이니까. 아, 그럼 얘가 n이 돼도 상관이 없었구나라는 겁니다. 그다음 두 번째, 같은 원리로 여기랑 여기를 두 개 길이 이렇게 하면은 얘만 딱 빠지겠네. 그죠? 그러니까 얘가 n이 돼도 상관이 없었다. 그 다음 마찬가지 얘도 된다. 7도 된다. 그다음 8은 어떨까? 8 하면은 7이 삭제되면서 6 이하 다 되고, 예, 여기는 어차피 겹치는 거 없고, 그러니까 8이어도 됐다. 근데 9는 어떨까? 9는 9, 7이니까 이렇게 하면 5개 다 포함돼요. 아, 그러니까 n은 4부터 8까지 가질 수 있구나 라는 거예요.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게 4부터 8까지니까 여기 있는 거 다 더하세요 라고 했거든요. 합. 그럼 두 개 더하면 12니까 12 곱하기 2분의 5를 하면 되죠. 그래서 30이 돼요. 그래서 30, 이 4점짜리 문제가 빠르게 해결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배운 거는요, 미지수가 나온 모든 문제에 쓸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미지수 양끝이 더했더니만 미지수가 사라지고 더했더니 합이 일정하다. 혹은 두 개 뺐더니만 일정하다. 이렇게 해서 길이 고정인지 중점 고정인지 보시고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면 아, 잘됐다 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답답해서 만든 짤강 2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문제를 여러분들이 나 좀 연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여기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문제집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받아서 한번 문제 풀어보세요. 여러분들 풀고 만약에 모르는 게 있으면 올려주시면 제가 거기 있는 해설 영상 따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